우유, 라면, 두부. 우리가 마트에서 물건을 고를 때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뭘까요? 바로 유통기한입니다. 언제까지 먹어도 되는지, 그 기한이 지나면 먹지 않는 게 상식이죠. 그런데 혹시 인간관계에도 유통기한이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는 오랫동안 함께해도 편하고 따뜻하고 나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하지만 또 어떤 관계는 어느 순간부터 피곤해지고 기운을 빼앗기고 심지어 나를 해치기까지 하죠. 그럴 땐 보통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예전엔 안 그랬는데, 그땐 좋았는데 왜 이렇게 됐지? 혹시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인간관계에도 끝내야 할 시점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관계를 건강하게 후회 없이 마무리하는 방법, 나아가 그 끝맺음이 오히려 내가 더 단단해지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지금 당신이 붙잡고 있는 인연이 과연 지금의 당신에게 여전히 유효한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일부. 관계의 변화는 당연하다. 처음엔 누구와도 잘 맞습니다. 조금만 말이 통하면 어? 이 사람 참 괜찮은데? 싶고 같이 웃고 공감하고 편안함을 느끼죠. 성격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취미가 비슷해서, 말투나 리듬이 익숙해서, 가치관도 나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여서, 그렇게 우리는 하나의 관계를 시작합니다. 처음엔 참 좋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새롭고 그 사람의 방식이 신선하고 함께 있는 시간이 기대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릅니다. 사람은 변하죠. 내가 변하기도 하고 상대가 먼저 변하기도 합니다. 예전엔 함께 웃던 말이 이젠 상처처럼 느껴지고, 같이 있으면 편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조금 버겁게 느껴집니다. 왜 저럴까? 내가 뭘 잘못했나? 예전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고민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이 관계 계속 이어가는 게 맞을까? 그래도 정이 있는데, 함께한 시간이 있는데, 예전엔 참 좋았는데. 맞아요. 누구나 쉽게 관계를 놓지는 못합니다. 우린 참 관계에 약하니까요. 그래서 자꾸 과거를 떠올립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잘해주던 시절, 함께 웃고 함께 울었던 순간들. 하지만요, 좋았던 과거만으로 지금의 관계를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관계는 현재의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이걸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지금도 나에게 따뜻한 에너지를 주고 존중과 배려를 주는 사람이라면 그건 지켜야 할 관계입니다. 하지만 내가 계속 참아야 하고 내 감정만 무시되고 함께 있는 시간이 오히려 힘들다면 그건 이미 유통기한이 지난 관계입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냉장고에 오래 두면 어떻게 될까요? 버리긴 아깝고 먹자니 불안하고 계속 냉장고를 열 때마다 눈에 밟히죠. 결국은 그 음식 하나 때문에 냉장고 안 전체가 이상한 냄새로 가득 차버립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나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를 억지로 끌고 가다 보면 내 마음 전체가 지쳐갑니다. 이제는 정이 아닌 책임감 아닌 책임감에 붙잡고 있는 건 아닐까요? 중요한 건 지금의 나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보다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어떤 사람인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사람이 어떻게 쉽게 버리냐고. 맞습니다. 관계를 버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를 말하는 겁니다. 더 이상 내 삶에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라면 내가 나를 위해 그 관계에서 한 걸음 물러서는 것도 충분히 성숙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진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인지, 나도 그들에게 같은 마음을 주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때입니다. 관계에는 언제나 유효한 인연도 있지만 역할을 다한 인연도 있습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관계는 나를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이 부 유통기한이 지난 관계의 신호. 관계에는 끝이 있다는 걸 우리는 어렴풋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이제는 그만해야겠다는 판단을 내리는 건 쉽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관계가 끝나야 한다는 신호는 우리 삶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당신의 마음속에도 이런 느낌들이 스며들고 있진 않은가 조용히 돌아보면서요. 첫 번째 신호, 함께 있을 때 불편함이 더 크다. 예전엔 만나면 즐거웠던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 에너지를 받았던 사람. 그런데 이제는 만나기 전부터 마음이 무겁고 만나고 나면 괜히 피곤하고 기운이 빠지는 사람. 그건 분명한 신호입니다. 몸과 마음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이 관계가 더 이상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요. 두 번째 신호, 일방적으로 내가 맞추고 있... 관계는 주고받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내가 일방적으로 참고 내가 계속 맞추고 내 감정을 뒤로 미룬 채 상대방의 기분만 살피고 있다면 그건 이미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진짜 소중한 사람 앞에서는 있는 그대로의 내가 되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나답게 있어도 괜찮은 것. 그게 건강한 관계입니다. 세 번째 신호. 대화가 의미 없거나 상처만 남는다. 말을 해도 대화가 되지 않고 내 마음은 전달되지 않고 오히려 작은 말 하나에도 서운함과 비난만 쌓여갑니다. 왜 말이 이렇게 안 통하지? 그냥 입 다물고 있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자주 든다면 그 관계는 이미 진짜 소통이 멈춰버린 상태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함께 있어도 외롭다. 같은 공간에 있는데 마음은 전혀 연결되지 않는 느낌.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시간을 보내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마음은 어디에도 머물지 않는 관계. 이건 단순한 거리감이 아닙니다. 이젠 서로의 감정에 더 이상 닿을 수 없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신호. 이 관계를 왜 유지하지? 라는 질문이 자꾸 떠오른다. 무의식은 우리보다 먼저 압니다. 지금 이 관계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래서 이유 없이 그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내가 왜 이 사람을 계속 만나고 있을까? 이 관계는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정말 이 사람과의 시간이 나를 더 나아지게 하는 걸까? 이 질문들이 반복된다면 이제는 그 관계에 대해 솔직하게 답할 시간이 온 겁니다. 관계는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속할 가치가 있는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하죠. 누군가와의 인연이 오래됐다는 이유로, 정이 든 것 같다는 이유로 계속 이어가는 것. 그건 관계를 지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치게 하는 일일 수 있으며, 정말 소중한 관계는 나를 지켜주고 나를 성장시키고 내가 나답게 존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제는 그 관계의 유통기한이 다했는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이런 신호들 속에서 무언가를 느끼고 있나요? 그렇다면 그 감정을 외면하지 말고 정면으로 마주해보세요. 관계를 정리하는 건 무언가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잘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삼 부 관계를 끝내는 용기. 관계를 끝낸다는 건 언제나 두렵고 또 아픈 일입니다. 특히 그 사람이 나와 오랜 시간 함께했던 사람이라면 마음은 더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그래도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그 사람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걸 텐데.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올라오고 결국 우리는 또다시 참고 이해하고 애써 무시하면서 그 관계를 이어갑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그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는 동안 당신은 얼마나 많은 감정을 잃고 있나요? 얼마나 자주 자신의 마음을 눌러왔나요? 지금 억지로 이어가는 이 관계가 당신의 하루를 무겁게 만들고 있다면 그건 분명 이제는 놓아야 할 때라는 신호일지 모릅니다. 진짜 용기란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게 아닙니다. 진짜 용기란 더 이상 나를 갉아먹는 관계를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힘입니다. 미안해서 못 끊겠어요. 그 사람도 외로울 텐데 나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지금의 나를 힘들게 만들고 있고 앞으로의 나를 성장시킬 수 없다면 그건 끝내야 하는 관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관계를 어떻게 끝낼 것인가입니다. 감정을 폭발시키며 등을 돌리는 게 아니라 상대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기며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성숙하게, 조용하게, 단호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어. 내 덕분에 내가 많이 웃을 수 있었고 또 많이 배웠어. 하지만 요즘에 우리는 서로를 더 지치게 만드는 것 같아. 이젠 각자의 길을 가는 게 서로에게 더 나은 선택일 것 같아. 그 시간들이 모두 소중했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 이건 도망이 아닙니다. 이건 결단이고 당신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누구를 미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누군가를 나쁘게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관계에는 끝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끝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진짜로 성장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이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한 사람과의 관계를 마무리한다는 건 당신의 삶에서 새로운 자리를 만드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 자리에 더 건강한 관계가 들어설 수 있습니다. 더 깊은 인연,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스스로와 맺는 더 좋은 관계. 그 모든 시작은 끝낼 수 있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선택은 늘 옳은 방향으로 당신을 이끌 겁니다. 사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공간 만들기. 관계를 정리하고 나면 처음엔 마음이 공허합니다. 어디선가 익숙하게 들려오던 목소리가 사라지고 늘 함께하던 일상이 조용해지죠. 그 조용함 속에서 우리는 문득 혼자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동안 아무리 지치고 힘들었어도 누군가 곁에 있었다는 사실만으로 지탱해온 감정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건 새로운 무언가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자 여백입니다. 가득 차 있던 서랍에 오래된 옷을 꺼내야 새로운 옷이 들어갈 수 있듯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된 관계를 붙잡고 있으면 정작 지금의 나에게 맞는 건강하고 따뜻한 사람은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비워야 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계를 정리한 그 자리에서 조금은 허전하고 불안한 감정을 느끼더라도 그걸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자리는 곧 당신에게 꼭 맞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될 테니까요. 새로운 인연은 절대 갑작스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의 삶에 스며들 겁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맞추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기분을 가볍게 만들어주고 무언가를 설명하지 않아도 당신을 이해해주려 합니다. 그 관계는 억지로 유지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 편안하고 따뜻하니까요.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서로의 눈빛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관계. 그게 진짜 당신이 가질 수 있는 건강한 인연입니다. 그런 사람은 이미 세상 어딘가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이 자신을 비워내고 새로운 걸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비로소 당신 곁에 다가올 겁니다. 그러니 이 시간을 끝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중 몇몇은 잠시 머물다 가고 몇몇은 우리 마음속에 오래도록 흔적을 남깁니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을 더 소중히 여기고 때로는 잘 떠나보내는 연습도 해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